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종시에서 온 교육 정상화를 바라는 세종시 학부모 모임 이인향입니다. 최 후보자는 세종에서 모두가 특별해지는 세종교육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무엇입니까? 하향 평준화 교육으로 11년 동안 이룬 성과가 무엇입니까? 세종은 청소년 자살률 전국 1위, 세종은 사교육 참여율 전국 2위. 이것이 바로 최 후보자가 자랑하는 교육의 민낯입니다. 공교육을 무너뜨린 것도 모자라 이제는 대한민국의 학생들 모두를 이렇게 만들고 싶어 장관이 되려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후보가 과연 교육부 장관 자리에 서야 합니까? 방송을 봤더니 최교진 후보자가 학생을 잘 아려면 목욕을 해보고 술 한잔을 해봐야 한다고 한 발언이 문제가 됐더군요. 그런 식으로 계속 세종시에서 학생들과 술 한잔 하신 건 아닌지 심히 염려가 됩니다. 앞으로 교육자로서 저질스러운 신념을 가진 이 사람이 교육부 장관이 되어서 전국의 학생들 망치는 건 아닌지 심히 우려됩니다. 오늘 우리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최 후보자는 세종시 교육감 시절 성추행 논란으로 만화가 협회에서조차 제명된 만화가 박재동 씨를 강연자로 초청했습니다. 그는 법원 판결에서 패소했고 잘못을 인정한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시 교육청 강단에 세웠습니다. 그날 지급된 강연료는 무려 285만 원. 3년간 교육청이 지급한 강연료 중 최고액이었습니다. 교육청 직원들에게 참석을 권하고 유튜브 생중계까지 하며 마치 자랑하듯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최 후보자는 그 강연을 두고 재미있고 의미 있는 강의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 아이들을 책임지는 교육청이 이런 강연을 열어야 합니까? 과연 우리 교사들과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한 것입니까? 너무나 걱정이 되는 사람입니다. 교육부 장관 웬 말입니까? 우리 세종시 아이들에게 악영향을 끼친 이런 인물이 전국 학생들에게 얼마나 피해를 주겠습니까? 저희들은 끝까지 반대할 것입니다. 교육부 장관 절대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